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직도 전구가 고장나서 약간 좀 더 분위기를 모드를 살려서 잘 때 분위기처럼 편안하게 언박싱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주제는요, 에이블리 하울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언박싱이 너무 귀찮아서 미루다 보니 에이블리 택배가 사와버렸네요. 그래서 하울을 하려고요. 얘를 합쳐서 30,000원이에요. 그래서 이게 맨투맨하고 잠옷인데 제가 지금 이걸 뜯어보려 합니다. 자, 그럼 Let's get it! 자, 먼저 이 회색에부터 뜯어서 볼게요. 얘가 좀 채진 건데, 자, 이럴 때는 칼이 필요하죠, 여러분. 근데 오늘은 칼을 굳이 쓰지 않고 가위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조심조심. 궁금붕금. 굳이 이렇게 옆으로 안 뜯어도 됐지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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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보세요. 예쁘죠? 제가 이번에 웨덜이라는 티를 주문했어요. 이게 되게 싸요. 최근에 추석 할인, 추석 특가 행사로 굉장히 싸졌는데, 어머, 보세요. 얇긴 얇다. 확실히. 이거는 지금 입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좀 얇네요. 좀 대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좀 큰데? 아니, 근데 오버핏, 오버핏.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걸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체리 잠옷 이거. 이게 제가 체리가 되게 이빠처럼 되는데 제가 되게 17,000원인데 쿠폰 써가지고 14,000원 샀어요. 어머나, 귀여워라. 보세요. 체리가 막 이렇게 알파에도 모여있어. 너무 귀여워. 제가 단추 달려있는 옷은 처음이거든요. 어디로 주는 걸까? 딴 데가 없어? 아니야, 있어, 있어. 안 되겠다. 할 수 없어. 이경을 사용. 아, 있네요. 자, 찾아보겠습니다. 오, 예뻐! 봐봐, 여러분. 짜잔, 너무 예뻐. 되게 브이로그에서 나올 법한 멋진 그런 분위기랄까? 그런 분위기 내주는 잠옷이네요. 잘 개워야겠어, 이건. 헛, 헛, 헛.